안녕하세요, 모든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 일 이번 영상에서는 리비안과 테슬라 둘 중에 어떤 전기차 주식을 사는 게 더 좋을까라는 바차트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본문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전기차 주식은 시장에서 현저히 저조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전기차 제조업체들은 금리 상승, 인플레이션, 소비자 감, 지출 감소와 같은 역풍과 씨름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높은 가격의 전기차에 대한 미온적 수요 환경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재 거대 전기차 업체 테슬라 주가는 사상 최고치보다 오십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한 반면 리비안의 주가는 기록적인 수준에서 충격적인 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향후 십 년 동안 전기차를 향한 전 세계적인 전환을 고려할 때 시장 심리가 회복될 때 하락폭을 사서 하락하는 상태에서 사서 잠재적으로 더 큰 이익을 얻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테슬라와 리비안 중 어떤 전기차 주식이 더 나은 구매처인지 알아봅시다. 자, 먼저 리비안의 상승론. 시가총액 기준으로 백팔십억 달러 가치가 있는 리비안은 이천이십이 년 이만 삼백 대 납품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만 대 이상의 차량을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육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사억 달러 매출로 마감할 예정입니다. 자동차 제조는 자본 집약적이며 대부분의 플레이어는 규모 경제로부터 이익을 얻고 일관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운영을 확장해야 합니다. 여전히 수익성은 좋지 않지만 분석가들은 리비안이 이천이십이 년 주당 육 점 삼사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주당 삼 점 오오 달러로 손실을 줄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금 소진율을 상쇄하기 위해서 리비안은 구십억 달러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서 수익성을 내기에 충분한 쿠션을 제공합니다. 리비안은 이천이십이 년 이만 사천삼백삼십칠 대를 제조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만 칠천이백삼십이 대를 제조했고 두 배로 확장이 된 거죠. 이 빠른 확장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년 대비 백육십오 퍼센트 매출 증가가 가능할 것입니다. 아마존과 함께 리비안은 최근 거대 통신 회사인 에이티앤티로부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탄소 배출을 낮추고 운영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에이티앤티는 전기차 구입을 위해서 리비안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리비안을 다루는 이십삼 명의 분석가 중 열세 명은 강력 매수, 세 명은 보통, 일곱 명은 보유를 추천합니다. 리비안의 평균 목표 주가는 이십육 점 공구 달러로 현재 가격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식의 강세론. 테슬라는 지난 이천십 년 기업 공개 아이피오 이후 주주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고 지난 십 년간 주가만 천칠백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사십구만 팔십구 대의 차량을 제조했고 어, 사십팔만 사천오백칠 대를 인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차량 인도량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 백팔십일만 대를 기록했으며 생산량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백팔십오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테슬라는 총 이익률이 십칠 점 구 퍼센트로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십팔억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를 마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이 회사는 미국에서 전체 전기차 출하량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다른 국제시장에서 견인력을 얻기 위해서 제도, 제조 능력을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여러 메가트렌드로부터 이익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개발을 해서 인공지능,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및 로봇공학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다루는 이십칠 명의 분석가 중 여덟 명은 강한 매수, 두 명은 보통, 열네 명은 보유, 세 명은 강한 매도를 추천합니다. 테슬라의 평균 목표 주가는 이백사십이 점 삼팔 달러로 현재 가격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상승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네, 그래서, 어, 맺은말, 리비안이, 어, 생산, 아, 납품량을 놓친 반면에 테슬라는 사 분기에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리비안은 현재 수익성이 좋지 않지만 최고 수준의 예측치와 낮은 매출 대비 가격 배수로 주식 거래를 고려할 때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리비안은 이천이십사 년 매출을, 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분석가들이 보고 있는데, 이는 forward sales 세 배 미만에서 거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비해서 테슬라의 매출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천백칠십이억 달러로 예상되어 매출 대비 가격 비율이 여섯 배 이상입니다. Consensus price target 추정치와 낮은 배수를 고려할 때 리비안은 오늘날 구매하기에 더 나은 전기차 주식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어, 전기차로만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개 주식 중에서 리비안이 더 낫다는 거죠. 왜냐면 가격이 비싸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테슬라는 미래를 향한 여러 가지, 어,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네, 테슬라 차트입니다. 지금 대칭 삼각형을, 어, 그, 여기서 지금 하락을 해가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가. 그런데, 어, 리비안은 현재 일자 횡보를 하다가 이 지지선을 더 하락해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면은 쭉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볼 때는 이 상황에서 어, 일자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관망으로 가야지 어, 지금 싸졌다고 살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주봉으로 봐서 주봉에서 올라가는지 이 저항선을 뚫고 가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봤다가 어, 매수에 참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저는 리비안과 테슬라 이 두 주식에 대해서 어, 차트를 계속 보면서 어, 소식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